이번 시간에는 제가 이제 오늘 상담하다가 이제 이걸 좀 설명을 해줘야겠다 싶어서 이제 제가 영상을 켰는데요. 송운도가 성수련법 중에서 접이불루와 환정보뇌 <clears throat> 그리고 전립선 오르가즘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프로이드는 질 오르가즘이야말로 진정한 오르가즘이고 음핵 오르가즘은 유아 수준의 오르가즘이라고 정의를 했습니다. 이 여성의 질 오르가즘에 해당하는 것이 남성의 전립선 오르가즘입니다. 전립선에서 쾌감과 오르가즘을 느끼는 남성은 여성을 안 찾습니다. 남성만 찾아요. 그리고 그 집착이 병적이다 싶을 정도로 굉장합니다. 얼마나 좋은지. 전립선 오르가즘은 남성과 남성이 하지 않아도 느낄 수 있어요. 그것이 접이불루라는 방법입니다. 접이불루라는 한자 말 그대로 접하되 흘리지 않는다는 한자 용어로 섹스를 할 때 남성이 사정하지 않는 기법을 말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꼭 남성들은 질문을 해요. 선생님, 사정하지 않을 거면 뭐하러 섹스를 합니까? 접이불루를 하는 이유는 정을 보존하기 위해 억지로 참으며 고행을 하는 것이 아니에요. 사정하는 것보다 더 좋으니까 안 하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여성의 오르가즘 크기가 100이라고 하면 남성의 오르가즘 크기는 10이라고 합니다. 10분의 1밖에 안 된다는 거죠. 의학에서 하는 말이에요. 남성들 보통 5분 피스톤을 하고 사정을 하면 최고로 얻었을 때 여성의 10분의 1 크기예요. 보통은 10만큼 되는 경우는 드물고 대부분 5 언저리에서 왔다 갔다 하는 정도의 크기입니다. 자위가 5라고 하면 자위보다 못한 섹스 엄청 많아요. 그럴 때 우리 남성들은 섹스보다 자위를 선택합니다. 이것이 결혼한 부인이 왜 자기를 두고 자위를 하느냐고 울먹이는 이유입니다. 그런데 부부관계를 하는데 천천히와 부드러움으로 1시간, 2시간, 4시간이 넘어갑니다. 그러면 5분 안에 사정하던 쾌감의 풍선 크기가 2배, 3배 마구 커지기 시작해요. 마치 풍선에 꼭지를 묶어놓고 계속 바람을 넣고 있는 형국이에요.
점점 커진 쾌감은 이제까지의 국소적인 생식기 영역 쾌감 너머로 번지면서 전립선의 진동을 일으킵니다. 더 커지면 골반의 진동이 일어나요. 더 커지면 척추로, 더 커지면 뇌까지 진동으로 전신이 전율을 하게 됩니다. 이것이 환정보뇌예요. 환정보뇌를 계속 느낄수록 젊어지고 병이 사라진다는 그 경지의 환정보뇌입니다. 이것을 기운으로 끌어올려서 뇌까지 올리며 환정보뇌 했다고 하는데 그건 죽을 짓 하고 있는 거예요. 기운은 올리면 상기가 되고 호흡병을 만듭니다. 절대 기운은 올리면 안 돼요. 올라가는 기운은 단이 스스로 알아서 하는 것이 내가 의지로 갖고 하면 안 돼요. 도는 무위자연이라고 했습니다. 노자께서. 인의로 내가 뭘 하는 것이 잘못되는 거예요. 환정보뇌는 쾌감의 진동의 크기가 커지면서 뇌까지 감전된 듯, 그 정도면 전신이 감전되는 거죠. 진동할 때 진정한 환정보뇌가 됩니다. 모든 물질은 진동체예요. 그리고 모든 세포는 전기적인 신호로 뇌와 통신합니다. 즉 짜릿짜릿 그렇게 감전된 느낌이 전기통신 신호를 하고 있는 거예요. 쾌감도 전기통신 신호입니다. 거대한 바위도 주파수로 산상도 조각 내듯이 쾌감의 진동 주파수는 뇌를 완전히 새롭게 자극해서 새세포로 깨끗하게 만들어줘요. 그런데 이 모든 것은 여성이 질오르가즘이 되지 않으면 아무 소용없어요. 못 느끼거나 겨우 연기하는 여자를 몇 시간씩 사정도 안 하고 섹스를 하면 이건 완전히 성고문이 돼요. 도망가서 다시는 당신과 섹스를 하려고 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진정한 접이불루가 되면요, 깊어지면요, 피스톤 길이는 1mm, 2mm 밖에 안 돼요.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질오르가즘은 다시 한번 다른 영상에서 다루겠습니다.